3.1 운동 100주년. 2019년까지 대한민국 정부가 서훈한 독립유공자는 모두 15,000여 명입니다. 그 가운데 여성 독립운동가의 수는 357명, 2.4%에 불과합니다. 수많은 독립운동 자료에 등장하는 적지 않은 여성들의 흔적. 그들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왜 아직 제대로 조명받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는 이제 그들의 족적을 찾아갑니다. 중국 남동부에 위치한 윈난성의 성도 쿤밍시입니다. 여기에도 우리 독립운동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유적지가 있죠. 육군 강무학교. 우리로 치면 사관학교인 셈인데요. 일제강점기, 이범석 장군을 비롯해 항일 무장투쟁에 나섰던 우리나라 독립운동가 몇 분이 배출된 곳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비행사가 바로 이 학교 출신이라는 걸 아는 사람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육군 강무학교가 설립한 항공학교의 제1회 졸업생이자 당시 졸업한 10명의 학생 가운데 유일한 여성, 권기옥. 비행기를 몰아 일왕의 궁성을 폭격하려는 꿈을 품었던 또 한 명의 여성 독립운동가입니다.
1917년에 윌 스미스라는 그 미국인 그 비행사가 평양에서 그 공중 그 비행을 이제 보여줘요. 그 비행하는 거를 보고 곡예 비행을 보고 아, 하늘을 나는 저런 게 있었구나. 아, 나도 하늘을 날고 싶다 하는 이제 그 어린 소녀의 작은 꿈이었죠. 비행사가 되겠다라는 것보다는 꿈을 꿨던 거죠, 그 당시에. 나중에 이제 그 독립운동을 하시게 되고, 상해 임시정부에 계시면서 우리가 일본에게 큰 타격을 주기 위해서는 비행기에 폭탄을 싣고 가서 폭격을 하는 게 가장 큰 무력 항쟁이 아닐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권기옥 지사의 독립의식은 평양 숭의여학교 시절부터 싹 텄습니다. 송죽결사대. 일제강점기 숭의여학교 학생들로 이루어진 항일 비밀단체입니다.
송죽결사대라는 것은 송형제와 죽형제라는 게 있습니다. 송형제는 좀 나이 많은 선배, 죽형제는 그 후배들. 그래서 권기옥 여사는 물론 당연히 죽형제 속에 속해 있었죠. 회원 가입할 때도 비밀리에 전체 회원들의 동의가 있어야지만 가입하게 되는 아주 까다로운 절차를 통해서 회원을 모집하고 상해 임시정부가 세워지면서 독립군 군자금 모금, 그다음에 또 독립신문 배포, 이런 등등 그런 일들을 하게 됩니다.
송죽결사대와 권기옥 지사는 평양 지역 3.1운동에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때문에 옥고를 치러야 했지만 권기옥의 항일 의지는 결코 꺾이지 않았습니다. 1920년 8월 3일 평남도청 폭탄 투척 의거에 협조한 권기옥은 체포될 위험에 빠지죠. 결국 중국 망명의 길에 오르게 됩니다.
멸치잡이하는 목선이기 때문에 엔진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노도 이제 밤에 주로 이동하고 낮에는 숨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달 가까이 이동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임시정부를 찾아간 권기옥 지사는 당시 미국에서 비행사 양성소를 설립했던 노백린 장군과의 만남을 통해 소녀 시절 어렴풋이 품었던 비행사의 꿈을 구체화하게 되죠. 결국 임시정부 재무총장 이시영의 추천서를 받아들고 권기옥은 윈난성 항공학교에 입학하기 위한 대장정을 시작합니다. 용감무쌍한 22살 여성 권기옥은 호기롭게도 윈난 성장을 직접 찾아가 항공학교 입학을 허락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마침내 입학 허락을 받아내는 데 성공한 권기옥은 훈련 비행 9시간 만에 단독 비행에 성공할 정도로 성적이 우수했습니다. 권기옥 지사는 중국군 공군의 소령으로 임관해 일본군에 맞선 정찰 비행과 폭격 임무를 수행했습니다. 상하이 전투 뒤에는 무공훈장까지 받을 정도로 권기옥 지사의 활약상은 대단했습니다. 당시 임시정부는 항공기를 마련할 여력이 없었기 때문에 일왕이 사는 곳을 폭격하겠다는 그의 꿈은 중국 공군에서의 활약으로 대신해야 했죠. 임시정부가 충칭으로 옮겨가자 권기옥 지사는 여러 계파로 흩어졌던 여성 독립운동 모임을 하나로 합친 대한민국 애국부인회 재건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1938년에 그 충칭에 있는 육군 참모학교 이제 그 교관으로 발령을 받으세요. 네. 중국인 학생들한테 일본어, 영어, 또 일본인 식별 방법 이런 거를 이제 그 강의를 하셨고, 계속 이동하시면서 의열단이라든가 임시정부하고는 굉장히 긴밀하게 많은 도움을 주셨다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이게 왜 그랬냐면은 어머님 같은 경우는 중국 공군 출신이기 때문에 현역이기 때문에 월급을 많이 받으셨대요. 그러다 보니까 임시정부 분들 식사라든가 도피자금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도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러 가지 정보도 또 많이 이렇게 좀 갖다가 이렇게 좀 드리고.
여성으로서 그 당시 남성도 하기 어려운 그런 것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그 일을 해내고만 불굴의 의지, 도전 정신, 진취적인 그 진취성이 가장 뛰어났던 것 같아요.